안녕하세요. 해일중공업입니다. 제가 이제 장비 엔지니어 기름밥을 먹은 지 한 삼십 몇 년, 거의 삼십 년 좀 넘었어요. 어렸을 때, 음, 공부도 좀 했지만 그래도 기술을 배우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엔지니어가 돼서 뚝심으로 살았는데, 제가 제일 저를 쳐다봐도 <laughs> 뚝심이, 뚝심이 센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막 우리 공장 주변에다 막 땅바닥에 놔둔 것만 해도 몇억 원어치 그냥 땅바닥에 놔뒀거든요. 전국에 있는 장비는 한 이십 몇억 되고요. 렌탈 나간 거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, 이런 것도 그 전에 뭐 천오백, 이천만 원짜리인데 트락샤 그냥 놔뒀다가 이거 하루 일당 삼십만 원 받고 렌탈 해주죠. 브레카 이런 거는 천만 원대인데 중고가 이런 거는 하루에, 하루에 십만 원, 십오만 원 받고, 저 채, 바가지 저런 것도 임대해줘요. 지게발도 임대해주고, 이 공구리통도 임대해주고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제 전국적으로 포크레인 부속을 만들어요. 뭐 니빠 이런 거, 이건 텐니빠 이런 건데, 이런 것도 뭐 만들면 이십 개, 삼십 개, 개당 주문 단가가 뭐 한 이백, 백팔십만 원씩 때려 들어가니까 뭐 하나, 한 품목만 만들어도 한 오천만 원 기본 공장에다 넣을 때, 바가지 이런 것도 한 오, 한 육백만 원 할 거예요, 지금 시세는. 그리고 저기는 이제 제가 이제 포크레인 옛날부터 몰던 건데, 공구리통도 저것도 한, 저것도 한 삼십 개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열 몇 개 나가 있거든요. 겨울이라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, 많이 나갈 때는 저 공구리통 임대가 한 이십 개, 기본 이십 개는 나가 있어요. 오십만 원이면 저것도 한 월 천만 원은 그냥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가지 같은 것도. 여기는 제가 이제 사용하는 공장인데요. 이 공장 안에 또 이제 수입 브레카 부품 같은 게 또 몇억 원이 있죠. 음, 살다 보니까 좀 뚝심이 좀 세진 것 같아요, 다른 사람보다. 예, 이, 이 모든 것이 아이디어 하나로 제가 좀 사업을 만들어내거든요. 음, 잘한다기보다도 이런 것도, 이 바가지도 제가 공장에다 주문 제작을 해요. 도면을 그려갖고, 도면도 제가 뭐, 뭐, 이 캐드, 캐드 뭐 이런 거 잘 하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후배들 시켜가지고 좋게 한번 만들어 내라 그러면 얘네들이 해서, 또 철을 제가 중공업이니까 철을 제가 따로 오려, 오려요. 철판을 주문을 넣어요. 주문을 따로 거기다 놓고 해서 또 원스텝으로 공장에서 용접을 해서 물품이 하나씩 만들어 나오죠. 저기도 이제 물건이 있고 뭐 이런 차, 화물차들 많은데, 참 살다 보니까 머리가 그냥 너무 복잡할 때가 많아요. 그래도 뭐 혼자서 연매출 한 삼십억 한 것 같아요. 삼십억 올해. 어, 직원은 그전에는 뭐 대여섯 명, 일곱, 여덟 명까지 썼는데 이제는 다 하도급을 주죠. 이제 직원들하고 이제 말 섞는 것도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냥 잘하는 사람한테 주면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. 그냥 착착 원스톱으로 가죠. 근데 내 직원을 관리하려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요. 그래서 직원은 최소로 두고, 그러니까 이제 수입, 앞으로는 <clears throat> 수입 유통에 최대 주력을 할 거예요. 수입 유통을 하다 보면 마진이 어느 정도냐면 보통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마진을 볼 수 있어요. 국내에서 물건을 만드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백사십, 백오십에 만들었다 그러면 십만 원 뛰기 하거든요, 제가. 그러니까 이제 마-, 매출은 상당히 높은데 마진은 굉장히 박하죠. 저런 거는 제가 또 공구리통도 주문 제작을 해요. 주문 제작을 잘하는 사람한테, 아주 잘하는 사람한테. 그렇게 그 친구도 나 때문에 돈을 버는 거예요. 내가 한 오 년 전, 칠, 팔 년 전 내가 공구리통 렌탈 사업을 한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웃더라고요. 근데 내가 소스를 줬어. 사람이 도, 돈을 벌려면 세 가지 사업을 손을 대야 된다. 저는 이제 포크레인을 삼십 년 넘게 엔지니어를 했기 때문에 포크레인 자체로 흙을 다루고 토목공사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돈, 돈이 좀 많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제이의 인생은 뭐냐면 제가 레미콘을 팔았어요. 레미콘을 팔았는데 그게 한 십몇 년 됐거든요. 레미콘을 팔았는데 아, 하루에도 막 한 이삼백만 원씩 우습게 벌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, 제삼의 인생은 뭐냐면 해일중공업이라고 제가 이제 쇠를 오려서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. 흙과 레미콘과 그 다음에 쇠를 다루니까 삼박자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지저분하고 허접, 허접해 보여도 굉장히 사업의 속도가 전국적으로 제가 이제 아주 유명세를 많이 탔거든요. 유명세를 탄 이유는 뭐냐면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의 물, 물품을 그냥 원가로 뿌리는 적이 많아요. 그냥 한번 스타트를 끊었다 그러면. 주변에 상인들은 정, 정말 저를 싫어하죠. 김해일이가 손대면 그냥 일, 일 년은 그냥 원가로 뿌려버리니까. 뭐 이백만 원짜리를 이렇게 만들면 그날부로 이백만 원짜리 그냥 원가로 뿌려버려요. 뿌려버려요. 그러면 이제 전국에 있는 또 포크레인 후배들이 물건들을 잘 사가지고 제 소문을 많이 내주죠. 근데 너무 바쁘니까 전황들을 잘 못 될 때도 많아요. 그렇지만 또 이게 사업 아이템을 만들다 보니까 또 속도전에서는 저를 또 따라갈 사람이 없더라고요. 앞으로 더, 더, 더 좋은 제품과 더 유통, 유통구조를 개혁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편 타당하게 즐겁게 쓸 수 있도록 물건을 만들어 보겠어요. 이게 포크레인 운전사, 조종사거든요. 근데 조종사가 이런 생각을 자꾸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저를 봐도 아이러니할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.
이 포크레인이 한 십 년 됐거든요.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뭐, 뭐 잘하나 못하나 뭐 좀 싫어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옛날에도 한 팔 년 전인가 일 년 반, 이 년 된 거 제가 현찰로 수표 그때 칠천오백만 원 딱 주고 그냥 바로 인수해 온 거거든요. 브레이크하고 뭐 다 해가지고요. 근데 이 차가 아파트 한 세 채 제가 버는 것 같아요. 뭐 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세 채를 샀다 그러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막 요즘 막 십억이 다 넘어가는 상황이니까. 그러니까 이제 뭔가 생각이 다르면 그 다음에 또 영향력 있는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전국에 있는 우리 저 포크레인 있는 후배님, 선후배님들께 항상 보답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마진은 최소 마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높은 인지도하고 장악력을 가져야 더 많은 돈을 벌어서 가장 좋은, 좋은 것은 사회 봉사하는 게 그 많은 돈을 벌었을 때 다 가져가지도 못하는데 벌써부터 전 사회에 많이 베풀고 있거든요. 제 수입이 얼마 이상을. 그러니까 이제 항상 늘 사람을 돕고 그렇게 갈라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해일중공업의 김해일이었습니다.